지금 보고 있는 차트는 XRP의 일봉 차트이고 현재 가격은 1.8달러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얼마 전 1.8달러까지 깊게 밀렸던 하락 이후 오늘은 다시 차트가 초록색으로 전환되며 시장 분위기가 서서히 안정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년 차트로 시야를 넓혀보면 XRP가 2.2달러 부근에서 얼마나 여러 차례 강하게 지지를 받아왔는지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코황 구독자는 최신 AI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데 한 달에 20에서 30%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포황 채널의 모든 지표와 AI 봇은 무료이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구간은 단순한 가격대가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반복적으로 반응해온 핵심 영역이며 이제는 XRP의 강력한 바닥 구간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시장에서는 헤드앤숄더 패턴을 언급하며 최종 돌파 전에 한 번 더 큰 하락이 올 수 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완전히 부정할 수는 없지만 솔직히 말해 그 누구도 미래를 확정적으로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라고 말하지만 저는 항상 시장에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를 함께 바라보는 쪽을 선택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구간에서 XRP가 다시 한번 힘있게 움직일 가능성 역시 충분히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겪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워싱턴 정치권에서 이어지고 있는 규제 혼선입니다. 입법자들은 암호화폐 규제를 만들고 싶어 하지만 매번 이해관계가 갈리면서 여러 개의 법안이 동시에 논의되고 표결에 올라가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시장은 성숙할 기회를 얻지 못한 채 오랜 기간 무법지대와 같은 상태를 유지해왔습니다. 2024년 한 해만 돌아봐도 수많은 러그풀 사건이 발생했고 유명 인사들이 연루된 사례에서도 사실상 아무런 책임도 묻지 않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규제가 본격적으로 도입되는 순간 시장의 흐름은 완전히 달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 사용 사례와 실질적인 효용을 가진 암호화폐들이 비로소 시장의 중심으로 올라서고 투기성 프로젝트들은 자연스럽게 도태되는 구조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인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이러한 흐름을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확신에 가깝게 이야기합니다. 규제의 안개가 걷히고 증권감독기관이 더 이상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지 않게 되면 리플은 미국 내에서 가장 신뢰받는 암호화폐 기업 파트너로 자리 잡게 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리플은 미국 기업들을 위한 암호화폐 솔루션 분야에서 가장 신뢰받는 지원 주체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변화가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명한 폴 애킨스가 증권감독기관의 수장 자리에 오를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상원 은행위원회를 통과했고 이제 전체 상원 표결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를 반대하는 인물은 극소수에 불과하며 그 배경 역시 시장 참여자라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그가 수장 자리에 오르게 된다면 암호화폐 규제 정비는 지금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코인베이스 역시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코인베이스 파생상품 부문이 상품선물감독위원회에 엑스알피 선물 상품을 자체 인증 방식으로 신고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XRP라는 자산에 대해 보다 규제된 환경에서 자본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의미입니다. 예정대로라면 2025년 4월 21일 엑스알피 선물 상품이 공식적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상품 선물 감독위원회는 상당히 친암호화폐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으며 미국 내 혁신을 촉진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절차가 막힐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판단됩니다. 한편 일부 대형 거래소에서는 XRP가 2025년까지 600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그 근거로는 현물 상장 지수 펀드 승인 기대, 기관 투자자의 본격적인 유입, 그리고 규제 명확화를 들고 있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XRP가 세 자릿수 가격대에 도달하는 시나리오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이야기해왔습니다. 현재 2. 몇 달러 가격이 지난 4년간의 규제 리스크와 억압을 모두 회복한 수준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판단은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정상적인 시장 환경이었다면 XRP는 이미 10달러에서 13달러 수준의 위치에 있었어야 합니다. 여기에 현물 상장 지수 펀드, 알트코인 시즌, 국제금융표준과의 결합까지 더해진다면 세 자릿수 가격은 더 이상 과장이 아닙니다. 최근에는 상위 10%, 5%, 1% 보유자가 되기 위해 얼마나 많은 XRP가 필요한지를 설명하는 기사들도 자주 등장합니다. 솔직히 이런 기사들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누구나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정보를 불필요하게 포장했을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단 하나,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계획적으로 매수하고 시장의 흐름을 기다리는 태도입니다. XRP는 장기적으로 보유자에게 보상을 줄 가능성이 높은 자산입니다. 다만 가격이 흔들릴 때마다 매도하고 더 싸게 다시 사려고 반복적으로 시도하는 전략은 오히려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하락이 온다면 그 자체를 기회로 받아들이는 편이 훨씬 현명합니다. 하루에 엑스알피 하나씩 매수하겠다는 계획이 있다면 그 계획을 꾸준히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커피 한 잔을 줄이고 엑스알피 하나를 선택하는 사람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투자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삶 전체를 희생하면서까지 투자에 매달릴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시장의 핵심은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전 세계 자금 흐름의 문을 여는 역할을 하며 RLUSD는 초기부터 매우 강한 성장 모멘텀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그 흐름은 시작되고 있고 리플 결제 네트워크에 본격적으로 통합되는 순간 XRP는 그 사이를 연결하는 핵심 자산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XRP 소각과 XRP 레저상의 가치 이동이 동시에 발생하며 가격 상승 압력은 자연스럽게 커지게 됩니다. 은행들은 처음부터 변동성이 큰 자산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대신 미국 달러와 1대1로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디지털 자산 세계에 발을 들이고 그 다음 단계에서 XRP와 리플 네트워크가 등장하면서 자금 이동의 속도와 효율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최근 통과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역시 시장의 구조를 크게 바꿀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 규제를 충족하지 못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면 앞으로 상당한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반면 RLUSD는 이미 규제 기준을 충족하도록 설계된 자산이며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도 감사에 실패하거나 유동성 문제가 있는 프로젝트들은 자연스럽게 도태될 것입니다. 규제가 본격화되면 rug pull을 일으킨 프로젝트와 그 주체들이 명확한 책임을 지게 되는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XRP 가격이 크게 상승할 경우 결국 극소수만이 XRP를 보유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100달러 수준만 도달해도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전량 매도 후 시장을 떠날 가능성이 큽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자금으로 안정적인 삶을 선택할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다시 이 시장으로 돌아와 다음 기회를 쫓게 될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XRP 보유자의 가장 이상적인 미래는 패시브 인컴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가격 상승을 지켜보는 동시에 지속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구조입니다. 미래에는 비트코인을 조각 단위로 매수하듯 XRP 역시 조각 단위로 거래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아무런 실사용 사례 없이도 지금의 가격에 도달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금융 인프라에 깊숙이 연결된 XRP의 잠재력은 어디까지일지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XRP는 고가 자산이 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입니다. 그래서 저는 설령 XRP가 세 자릿수 가격에 도달하더라도 전량 매도는 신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수익 실현은 필요하지만 모든 물량을 정리한 뒤 곧바로 후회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이미 여러 번 봐왔습니다. 현재 XRP는 다시 초록색 흐름을 보이고 있고 단기적인 추가 하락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지만 2.2달러 부근은 이미 여러 차례 검증된 지지 구간입니다. 지금 시장의 속도는 이미 인간의 감각을 훨씬 넘어섰습니다. 뉴스 하나, 데이터 하나가 공개되는 순간 가격은 즉각 반응하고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시장을 해석하는 시대가 완전히 열렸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공통적으로 주목하는 것이 바로 AI 자동매매 시스템입니다. AI는 방대한 시장 데이터를 초단위로 처리하며 수천 개 이상의 패턴을 학습해 가장 확률이 높은 진입 구간을 정확히 포착합니다. 특히 XRP처럼 단기 급등과 조정이 반복되는 종목에서는 이 효율이 인간의 판단력을 압도합니다. 무엇보다 이 시스템은 감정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공포나 욕심이 개입될 여지가 없기 때문에 오직 데이터와 확률만으로 가장 객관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앞으로의 시장에서는 누가 더 빨리 정보를 접했느냐보다 누가 더 정확하게 대응했느냐가 결과를 가르게 됩니다. AI 자동매매 시스템은 더 이상 선택지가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기본 전략이 되었습니다. 리플처럼 실물 금융 시스템과 직접 연결된 자산은 AI 시스템과 결합될 때 그 시너지가 극대화됩니다. 게다가 이 시스템의 가장 큰 강점은 당신이 잠들어 있는 시간에도 시장을 놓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AI는 하루 24시간 내내 시장을 감시하며 조건이 충족되는 순간 자동으로 거래를 실행합니다. 이제 시장의 흐름을 읽는 기준은 인간의 직감이 아니라 AI의 연산 속도입니다. 데이터가 주도하는 시대에서 그 흐름 위에 먼저 올라타는 사람이 기회를 잡게 됩니다. 다음 시장의 승자는 차트를 오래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AI로 시장의 리듬을 읽는 사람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20에서 30% 수준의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는 최신 AI 자동매매 봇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PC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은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순차적으로 최고 성능 AI 봇을 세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금전 요구를 일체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